안녕하십니까. Benny and Cars에 오셨습니다. 네, 아주 오래간만입니다. 오늘도 32도, 체감온도 39도, 아주 불볕더위 토론토입니다. 오늘 최근에 브롱코가 한 20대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고, 지금 새로운 색상이 또 들어왔고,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또 그 고객이 신차를 이제 픽업하러 오시는데 그거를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아우터 뱅크스 soft top 들어왔습니다. Auto 2.3 high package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녹색 색상이 들어왔는데 그때 제가 화면에서 봤던 거하고는 좀 차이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실물을 보니까 더 색상이 좋고, 여기 보시면 지금 metallic paint라고 해서 이제 반짝이는 색상이 보이고, 네, 이 차도 지금 좀 더럽긴 한데 이제 아직 준비를 안 해서 여기 360도 카메라가 있고 high package 360도 카메라하고 12인치 스크린이 들어가고요. 그런데 이 색상을 한번 보시면은 새로 2023년도에 나온 신규 색상입니다. Green 색상이고요. 네, 차는 전반적으로 뭐 바뀐 것은 없고 옵션도 바뀐 게 없습니다. 아우터 뱅크스이고, 이쪽에 한번 보시면은 흰색인데 wildtrak sasquatch 패키지에 soft top 한 대 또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 두 대가 있고, 지금 한 20대 정도가 지금 우리 storage에 여기서 한 15분, 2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보관되어 있는데, 그 차들도 이제 차차 한 대씩 팔면서 우리 재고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들어올 이제 한 대씩 팔 때마다 이제 그걸 가지고 와서 손님이 픽업 하실 텐데, 네, 지금 신규 색상이 녹색, 우리가 오더를 여러 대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대입니다. 아우터 뱅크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픽업하러 오시는 차, 그걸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브롱코 잠시 후에 이제 픽업 하실 차입니다. 제 고객께서, 이분은 지금 거의 2년을 기다리셨어요. 실제로 그 온라인으로 그때 예약한 이후로는 정확하게 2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2021년도 브롱코입니다. 보시다시피 two door이고요. 네, hardtop이죠. Two door는 기본으로 다 hardtop이 오기 때문에 그게 참 유리하고요. 그리고 보여드리자면은 베이스이기도 하고 수동입니다. 네, 수동이에요. 그리고 옵션이 하나도 없어요. 단지 이제 8인치 스크린이 있고 내비게이션도 없고 완전히 기본형입니다. 사륜은 맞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사륜 시스템이 있고, 그리고 휠을 보시면은 네, steel 제일 싼 그 철 휠입니다. 이 휠 사이즈는 지금 이게 네, 16인치고요. 이분이 다 업그레이드 하실 거예요. 이 타이어에서 업그레이드 하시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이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크게 설치하시면은 여기 있는 바하고 여기 뒤에 있는 바를 제거를 하면은 이제 35, 37인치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브롱코 기본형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브롱코 로고가 검정색입니다. <coughs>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게 나중에 이거는 별도로 칠하실 수도 있고요. 뭐 다른 색상으로 하셔도 되고, 이게 다 modular, 다 이게 부착 이제 뺐다 끼웠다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는 것이 아주 유리한 점입니다. 여기도 제일 기본적인 뭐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네, 뒤에 타이어도 네, steel wheel 그 철로 되어 있고요. 아주 기본형입니다. 이게 4,500만 원이에요. 지금 현재 그 환율로 보면은 작년 같았으면 이게 4천만 원이라고 말씀드릴 텐데 지금은 4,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two door이기 때문에 트렁크도 네, 좀 작은 편이고요. 네, 문하고 이제 그 top에 문하고 top 지금 그 가방들이 이제 같이 오더를 하셨고, 단지 뒤에 문은 실을 수가 없습니다. 이 시트를 이제 제껴야지만 실을 수가 있고, 여기 뒤에는 지금 위에 두 top은 여기 뒤에 실을 수가 있어요. 네, 여기 밑에 네, 보관함도 조금 더 있고, 네, 그리고 밑에 네, 뭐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여기 tow hitch 하나, hitch 그 tow hook라고 하죠. 네, 차가 어디 농뚜라지 같은데 빠졌을 경우에 여기에 훅 해가지고 이제 끌어낼 수 있도록 만들었고, 뭐 여기에 이제 모든 그 옵션이나 그 액세서리를 다 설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실제로 이 고객은 좀 특이한 분이세요. 수동만 원하시고, 그리고 차도 여러 대를 갖고 계시고 high performance 차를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브롱코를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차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자 한 거고요. 네, 이 two door이니까 아직도 이쁩니다. 저는 이 차 이런 식으로 사가지고 차를 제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꾸밀 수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차가 지금 곧 이제 한 30분 후에 이제 픽업하러 오시는데, 오시기 전에 제가 미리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녹색하고 그 다음에 이 실버색이죠. 은색인데, 네, 은색도 참 좋습니다. 이 브롱코는 어떤 색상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문제 없는 것 같고, 다 이쁩니다. 제가 제 눈에는 다 그렇습니다. 네. 나중에 무슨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저한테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